여러분,
엄마 거 뺐어.
이런 걸 해볼 거예요. 아,
내일 아침에 끓여줘야 되겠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<coughs> 어, 잠깐만요. 아픈 관계로 못하게 되었는데 오늘 마리오 카트를 한번 뛰어볼 거예요. 여기 꿀팁들 여러 가지 있으니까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요. 바로 한번 들어가시죠. 음. 제가 요즘 많이 하는 캐릭이 있어요. 바로 이건 이 친구인데 얘로 헬멧이 나요. 동물의 숲 디자인 해버렸고요. 이렇게 누르고 음, 뭐 해야지? 음, 오랜만에 바닷가 한번 뛰어볼게요. 아이, 근데 이거보다 좀 그거 스페셜컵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 스카이가 제가 좋아하는 맵이에요. 일만 계속 누르고 있으면 스타트 부스터라는 아주 좋은 게 나와요. 그 일단 드리프트에 사용해가지고 가는 건데 웬만하면 그걸 하지 말아요. 역전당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여, 스카이하에는 여기 보고 하는 게 더 낫고요. 또 이런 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백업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에이아이를 이용해가지고 재미가 없지만 이렇게 번개 번개 보면은 또 할 거가 있죠. 이렇게 코아감하게 코아감하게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역시 일 등 선물을 주고 먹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나아요. 그리고 여기는 웬만하면 이렇게 바로 역전해버리고. 아, 잠깐만요.